자, 그럼 지금부터 이공오공 탄소중립 비전 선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수지구 용인아르피아 축구장 일대에서 이공오공 탄소중립 가을 피크닉이 개최됐습니다. 모든 참가자들이 함께 이천삼십 년까지 이천십팔 년 대비 온실가스 사십 퍼센트를 감축하고 이천오십 년까지는 백 퍼센트를 감축하는 것을 목표로 이공오공 탄소중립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름다운 지구를 우리가 더 아름답게 가꿔 나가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다들 한자리에 모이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공오공 탄소중립 비전 선포식을 갖게 되는데 이거는 우리의 결의와 다짐을 통해서 하나뿐인 지구를 우리가 당장 살리는 이런 일을 함께 하기 위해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행사에는 캘리그라피 퍼포먼스, 풍선 마임 등과 함께 서른아홉 개의 체험부스와 친환경 자동차 전시회 등을 선보여 시민들의 많은 참여를 이끌었습니다.
해 주셨습니다. 끝으로 우리 피켓 들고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